그분을 처음 배웠을 때 한눈에 나의 낭군이신 것을 알았습니다.
어기야 어강두리 아흐다름비리.
그분이 저를 여인으로 만들어주셨지요. 한데 하늘이 무심하시어 내 아비와 내 아이의 아비가 원수가 되었어. 이제 아셨습니까? 폐하를 깊게 사모하고나이다.
내가 점점 미치광이가 되어가는 것 같아.
구름에 빛이 느려지고
시도 때도 없이 이명이 울려. 이 궁 어디에도 진정한 나의 사람은 없네.
요란히 내리는 빗물소리만큼 시린 기억들이 내 맘
못난 내가 내 사람을 잃지 않는 방법은 바로 어제 일도
지난 날이
붙잡고 있는데
어디부터가 꿈인지
꿈인 듯 생신 듯 아득한
잘 기억이 나지 않는구나.
그저 아이와 더불어 살고 싶습니다.
갈수록 짙어져간
찾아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.
어떤 여자예요?
그냥 여자.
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?
난 여전히 변한 거 없는데. 이하진!
그때처럼만
더 묻지 않을게.
그대 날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.
내가 알아낼게. 아니, 돼서는 안 돼!
하지마. 어쩌지? 난 이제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이 참 없는데 죽도록 생각나고 그리운데 내내 강권하셔서 지금도 사랑해요.
나한테 여자는 너뿐이었어.
미안해. 잊어버려서. 기억 돌아오고 내내 도망친 걸 후회했는데 어머니 그렇게 믿는 도윤 씨한테 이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될지. 아버지를 절대 용서치 않을 겁니다.
다시 그때처럼만
내가 지키고 싶었던 거 어머니가 다 깨셨어요.
그대를 안아서 시간을
이젠 도윤 씨가 아픈 것도 싫어.
미안하다.
거슬러 갈 순 없나요?
미안. 난 이제 기억이 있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선명해지는데.
한 번이라도
도윤 씨, 하고 싶은 거 있어?
같이 살고 싶어. 그게 왜 그렇게 힘들까? 하진아, 난 너 만나서 구원받았어. 말했잖아. 금방 돌아오겠다고.
알아. 늘 약속 지키는 사람이란 거.